별 해낸 밤윤동주 <목소리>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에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. 가슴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해낸 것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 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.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. 소학교 때책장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폐, 경, 복 이런 이국손녀들의 이름과 벌써 애기어머니 된계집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, 강아지, 토끼, 노세, 노루 프랑시스잠 라이너 마리아 릴케 이런 시인들의 이름을 불러봅니다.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. 비 별이 아스라이 멀듯이 어머님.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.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 버렸습니다. 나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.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우성할 계회다